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마늘 이 차 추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덥네요. <laughs> 지금 반팔 입고 일해, 일하고 있어요, 남편이.
잠바 입고 일했는데.
어, 그러니까. 어, 오늘 일 차 추비는 어, 유니칼슘이랑 엔케이비로 두 가지 섞어가지고 이 차 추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삼월 초에 부직포를 갖고 일 차 추비를 해주고 오늘이 거의 한 삼 주 정도 지났어요. 근데 일 차 추비를 먹고 나서 아, 양파가, 양파하고 마늘이 진짜 많이 컸습니다. 어, 작년에는 마늘이, 아, 양파가 정말 잘 자라가지고 키우는데 엄청 힘들었었거든요. 네, 작년에는 제가 이제 양파하고 마늘을 심고 나서 영양제를 한번 주고 났더니 마늘이, 마늘하고 양파가 뿌리를 잘 내려서 아주 좀 건강한 상태에서 월동을 했더니 이렇게 지금 양파가 이렇게 많이 굵어졌어요. 거-, 그리고 이제 추비 한번 주고 나서 추비 빨아먹고 나서 아주 정말 이 잎도 통통하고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올해는, 어, 양파는 추비를 딱 두 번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엔 제가 세 번 정도? 세 번 했나? 어, 세 번 해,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양제도 제가 좀 많이 줬어요. 양파가 너무 많이 죽고 일부 사른 거를 이제 키우기 위해서 이제 많이 이제 영양제도 주고 추비도 이제 두 번 해서 세 번? 세 번 했는지 그런 것 같고요. 지금 어, 제가 작년에 이제 한지형 그 주화를 시, 제, 어, 주화를 심어서 작년에 도야 마늘을 캤습니다. 그래서 그 도야 마늘로 갖다가 심었더니 어, 밑에 쪽은 좀 알이 굵은 걸로 심었더니 한지형 마늘도 지금 대가 굵은 거는 되게 굵어요. 되게 굵게 잘 지금, 지금 크고 있습니다. 저는 한지형은 이렇게 대가 굵은 적이 처음이라서 항상 마늘, 마늘을 심다가 작년에는 이제 제가 도야 마늘을 만들어서 심었더니 확실히 마늘이 도야 마늘을 심어, 심은 거랑 마늘 쪽 분리를 해서 심은 거랑 마늘이 올라오는 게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굵게 올라와요. 와, 이거는 이 마늘은 진짜 엄청 굵어요. 이런 마늘들도 지금 좀 많이 보이고요. 대체적으로 마늘이 좀 건강하고 제 눈에는 건강해 보이고 좋아 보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칸보다 요 위에 칸은 마늘이 좀 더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작년이랑 비교가 될 정도로 한지형 마늘이 올해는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복합, 아, 엔케이 비료하고 이제 유니칼슘 두 가지 섞어가지고 칼슘 비료랑 섞어서 지금 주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여기도 이제 한지형인데 여기는 한지형 이제 종구 작은 거 심었더니 확실히 이 종구 잘 자란 거 심은 거랑 그 또 막 쪽 분리된 거 쪽 분리해서 심었더니 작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 홍산마늘, 어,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풀 뽑아줬던 곳인데, 아, 홍산마늘은 그냥 굵기가 확실히 한지형이랑 비교가 될 정도로 굵기가 아주 좋습니다. 올해는 마늘도 좀 기대가 많이 되고요. 아, 풀을 못 뽑아줘가지고 여기 지금 풀밭인데 또 추비 줬으니까 또 엄청 빨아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추비 주고, 어, 제초제를 좀 쳐줘야 될 것 같아서 제초제를 지금 좀 사갖고 왔습니다. 아, 지금 저희 마늘도 이만큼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제가 올해 주화를, 아, 작년에 주화를 세 가지를 심었는데요. 어, 난지형 주화랑 한지형 주화, 그리고 홍삼주화 세 가지 심었는데, 어, 여기 심어놓은 곳이 지금 한지형 주화를 심어놨는데 한지형 주화가 지금 엄청 잘 컸습니다. 잘 커서 올해는, 어, 주화, 아, 도화, 도야 마늘을 많이 캘 것 같아요. 와, 한지형, 와, 장난 아니에요. 노-, 올라온 게 제가 심은, 심은 주화 그대로 다 올라온 것 같아요. 와, 이게 완전히 그냥 보면은 꼭 달래 같아요. 달래. 달래 이렇게. <laughs> 달래처럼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해 이건 이제 이렇게 종구 캐려고 하면 아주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 이쪽은 이제 한지형, 한지형 주화는 지금 막 나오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한지형은 지금 늦게 나오는 것도 있고, 여기 땅갈래 좀 있는데 여기는 나오는지 여기는 없는 것 같네요. 어, 한지형은 그렇게 막 잘 올라왔다고 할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지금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는 있어요. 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잘 올라온 거는 이렇게 막 벌써부터 이렇게 지금 이, 잎이 이렇게 두꺼워요. 그래서 또 쪽 나올까봐 지금 걱정입니다. 여기 하나씩 나온 것도 있고, 여기는 이제 제가 우리 강아지가 여기다가 또 여기는 이제 이거는 홍삼 주화 마늘, 아 홍삼 주화 심어 놓은 곳이에요. 여기도 홍삼 주화도 지금 엄청 많이 지금 올라와 있고요. 음, 난지형 그 주화 심은 것보다는 조금 덜 올라왔는데 확실히 여기도 많이 지금, 어, 여기는 제가 엄청 많이 뿌렸나 봐요. 엄청 많아요. 지금 자잘한 게 엄청 많아요. <laughs> 엄청 많이 지금 올라와서, 어, 홍삼 주화도 올해 수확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비닐 멀칭을 해서 뿌린 곳이고, 여기는 제가 줄 뿌림을 해놓은 곳인데 이 줄 뿌림 해놓은 곳도 지금 상당한 양이 지금 나올 것 같아요. 어, 이제 굵기가 일정하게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아무쪼록 저희 올해는 이렇게 작년에 심어놓은 주화 씨들, 씨들이 지금 잘 나와가지고 올해는 종구 수확을 많이 할 것 같아서 올해는 마늘보다 아, 지금 주화 심어놓은 게 지금 너무 잘 나와가지고 올해는 도야마늘 수확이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 비료 주, 줬는데요. 오늘은 뭐 비 소식이 없어서, 어, 지금 이제 이 차 추비 주고 이제 스프링클러 해서 이제 지금 물을 뿌려주려고 하는데, 어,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물이 제대로 뿜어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 확실히 홍산 마늘이 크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예쁘게 나오네요. 이렇게 저희 오늘 이 차 마늘, 아, 이 차 마늘이 아니라 저희 오늘 이 차 추비, 어, 해주고 또 이제 다음번에 또 마늘이 또 성장한 모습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